안녕하세요, 홈원라인입니다. 오늘은 인천에 위치한 무인상가 조명과 출입문 원격 제어 시공을 했습니다. 이번 현장의 출입문은 여닫이 유리문이었고 저희는 유리문 전용 deadbolt를 설치했습니다. 그리고 deadbolt를 원격 제어 기기와 연결해 스마트폰으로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출입문 원격 제어는 여닫이문, 미닫이문, 자동문 이렇게 문 종류에 따라 설치되는 기기가 달라지고 비용도 달라집니다. 그래서 시공 전에 반드시 출입문 정보를 먼저 확인하고 어떤 기기를 설치해야 할지 미리 결정해야 합니다. 조명 제어는 스마트 조명 스위치를 설치했습니다. 이 방식은 간단하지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. 스마트 스위치는 전력을 감당할 수 있는 총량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현장 조명의 총 전력 사용량을 꼭 확인 후 설치해야 합니다. 만약 사용량을 초과하게 된다면 스위치가 고장날 확률이 높습니다. 만약 조명의 전력 사용량이 있다면 차단기에서 조명 스위치로 가는 전력 자체를 제어하는 방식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설치한다면 총 전력 사용량에 구애받지 않고 기존 스위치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훨씬 안정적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무인상가의 조명과 출입문 원격 제어 시공을 했습니다. 현장에 맞는 기기 선택과 전력 계산이 정말 중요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.
이건 반대입니다. LED가 켜져 있는 게 꺼져 있는 거, 꺼져 있는 게 켜 있는 거. 원격 제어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버튼 메인 조명만 켜 있고 버튼 없으면 다 꺼져 있잖아요. 메인 조명을 꺼볼게요. 네.
음.
또 한번 켜볼게요. 이렇게
네.
켜보세요. 출입문. 자, 출입문을 켜지게 되면 전기를 보내줘요. 그러면은 문을 닫았을 때 센서끼리 맞물리게 되면은 탁 하고 내려와요. 고리가.
아. 지금 내려온 거죠?
네. 이렇게 해서 하고 다시 열면, 전기를 빼면 탁 하고 올라가고.
다시 한번 해봐요.
네, 지금 켜보세요. 지금 만약에 손님이 문을 열고 나갔다. 끝입니다. 너무 간단하죠?
닫혀 있을 때는 자동으로 되는 거죠?
네, 전기만 주면 돼요.